예비하고 있어라 이런 말씀으로 생각해 봅니다. 우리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종말의식을 느끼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세상이 악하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보도 매체들이 날마다 들려주고 있는 소식을 들으면 정말 세상은 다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뉴스를 이제 경청하다가 아버지가 아들이 음주운전을 하려고 하니까 야, 음주운전하면 되냐 하면서 이제 말리니까 아버지를 때리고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집이 다 전소되어지고 아버지는 출입구 쪽에서 이제 이렇게 불탄 채로 발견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전에는 상상조차 해볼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귓전을 정말로 때리게 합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전 세계 사람들을 전율케 만들고 있는 공포이죠. 또, 아, 세상이 다 되었구나, 끝이구나. 그래서 사람들 이구동성으로 말세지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지금 세계에서는 강대국들이 만들어 놓는 핵은 순식간에 지구를 10개쯤은 잿더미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북한에서도 자기들은 어떻게 해서든 간에 버텨보려고 핵무기를 만들고 또 이번 10월 달에 또 이제 발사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또 매체를 통해서 접하고 있습니다. 이때 종말을 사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비슷한 내용이 마태복음 24장 45절에서 51절의 말씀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종말을 사는 우리 성도들은 예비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비하고 있어야, 예비하고 있어야. 그것이 38절에서 39절 말씀에 나옵니다. 주께서 오시는 날은 세상의 끝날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주인이 오는 날은 주님이 오시는 날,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날을 알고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모르고 남목사님도 모르고 한국 총회장도 모르고 또 한국 장로교 연합회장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날에 대해 천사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주인이 혼인집에 갔을 때 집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종같이 예비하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나 또 당시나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요구되는 것은 무엇이냐?
긴장을 늦추지 말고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채비를 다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떠한 마음으로 예비해야 되느냐? 주님이 언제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도둑이 언제 올는지 모르니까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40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는 때 인자가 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올지를 아면은 오늘까지 실컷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아, 아무개 날 예수님 오신다고 했지. 그때 거룩한 척하고 이제 하나님 그동안 잘못된 거 다 회개합니다 하고 회개문도 쓰고 하면서 주님 딱 오면은 저 어저께까지는요 제 마음대로 살았는데 오늘 주님 오신다기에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주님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또 많겠죠. 근데 주님은 언제 올는지 모릅니다. 언제 올는지. 그 두 번째는 뭐냐? 도둑같이 임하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39절을 말씀해 보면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 이럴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우리나라 구조와 유대의 집 구조는 약간 다릅니다. 저희 동양의 집 구조는 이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물론 거기도 흙담으로 만들고 돌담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문 미닫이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명의 중풍병자를 네 명의 친구들이 예수님이 설교하시는 그곳에 지붕을 뚫고 그쪽으로 이제 대를 내려서 예수님에게 믿음을 보이고 나음을 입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직구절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지붕에든 아니면은 옆에든 간에 뚫지 못하도록 미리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첨단 캡스나 뭘 해도 30초 만에 이제 어느 강도짓을 하려면 마음 먹기면은 그냥 큰 막 쇠뭉치로 유리를 깨고 들어가서 금시 가져가 버립니다. 미리 올 줄 알았더라면은 다 준비해 놓았겠죠. 경찰도 손을 못 씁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것을 도둑에 비유해서 내가 올 때는 도둑과 같이 오리라. 도둑과 같이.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이런 세상 징조를 통해서, 역사 징조를 통해서, 또 종교 어떤 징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깨달으라는 거예요. 내가 가까이 오고 있다. 너희는 그러므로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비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혼인집에 지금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 놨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 똑같이 기름 준비해 놨는데 신랑이 요즘 말로 보면은 귀성인파에 차가 밀렸어요. 그러니까 약간 준비해 놓은 기름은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 주인이 신랑이 한밤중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잠을 자다가 불을 켜려고 하니 기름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에서는 바로 이제는 촛불이나 횃불을 들어야 그 집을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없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미 문이 닫혀버리죠 말죠. 그런 것처럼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이렇게 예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또 좀 더 넉넉하게 준비하는 거예요. 넉넉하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35절에 나오죠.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거예요. 시대를 2경이나 3경이나 밤 11시나 1시나 아니면은 3시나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아니면은 그 주인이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늘 예비하면서 분별하는 거예요. 아, 내가 먼저 준비를 해야지. 아, 이 시대는 잘 때가 아니구나. 깨어서 기도할 때이구나. 시대를 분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때 이 땅에 종말이 이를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어느 정도 시대를 알 수 있습니다. 왜? 계속 말씀을 상고하고 세상 징조들을 보고 기후 환경 징조들을 보고 또 나라와 나라의 분쟁하는 그런 것을 보고 또 이제 가뭄이나 또 기근이나 또 배도하는 자들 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볼 때 주님이 가까이 오시고 있다는 것은 우리들이 알고 있잖아요. 어? 근데 어저께도 안 왔으니까 작년에도 안 왔으니까 아마 올해도 안 하고 내년에도 안 올 거야? 그런데 갑작스럽게 예수님은 예고 없이 오신다고 그러잖아요. 예고 없이. 응? 예고 없이. 우리는 계절의 추위를 느끼기 위해 먼 하늘을 바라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름철에 보면 8시나 8시 반 넘어서도 그냥 해가 있어요. 길지요. 근데 요즘은 7시만 돼도 캄캄해요. 예배를 7시로 당길까? 겨울철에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왜? 사람들이 이제 활동하는 시간이 이제 더 좁아지고 있어요. 땅거미는 이제 내리고 빨리 밤은 찾아오고, 그러니까 가게들도 빨리 문을 닫고 사람들이 빨리 철수를 하고 추우니까 집으로 먼저 가기를 원하죠. 우리는 주변을 보면서 야, 벌써 가을이 성큼하구나. 지난번에 비를 내리면서 아, 이 비 맞고서 단풍이 많이 들겠다. 이게 지난번에 한 번 반짝 추위였는데 설악산 대청봉에 5월에 처음으로 얼음이 얼었다고 그러잖아요. 아, 벌써 이제 가을이 깊어지고 있구나. 또 벌써 단풍이 내려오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눈앞에 서 있는 한 그루의 나무가지만 보아도 그렇게 잎사귀가 청청했는데 벌써 이제 단풍이 울고불고 들기 시작하는구나. 아, 이제 낙엽이 다 떨어지겠지? 우리 교회 앞에 그 나무도 이제 벌써 보면은 꽃이 하얗게 목련처럼 피더만 이제 여름철에 상상 싱그러움을 더해주더만 이제는 낙엽이 떨어져요. 제가 아침에 이제 수시로 이제 그 낙엽을 씁니다. 아, 가을이 성큼 왔구나. 지금이 어느 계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세상 일만 잠깐 보아도 어느 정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시대를 분별한다는 것은 이러한 말세적 사명을 자각하여 내 역할을 알고 또 복음 전파에 최선을 다하며 열성을 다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또 교회에 주신 사명을 깨닫고 잘 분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세속의 거대한 물결이 도도히 흐르는 이 시대에 복음의 기치를 높이 들고 그 흐름을 거슬러 오르려는 그 지각과 믿음, 또 신념, 바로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예비하는 방법은 어떻게 예비하고 있어야 되느냐 고 하면은 35절에 나오죠. 허리에 띠를 띠라. 그렇지. 허리에 띠를 띠라. 에베소서 6장에 보면 너희는 전신갑주를 입으라 나와 있죠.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 가슴에는 의의 흉배, 허리에는 진리의 띠를 띠라 그랬어요. 그 로마 군대들의 전쟁으로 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 사도가 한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검과 믿음의 방패, 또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나아가라. 근데 우리가 전쟁에 나가는 군인이 가장 준비한 거 뭐냐? 군복을 다 입고 허리띠를 딱 졸려 매는 거예요. 어? 허리띠를. 바로 우리에게 허리띠를 띠고 서 있으라는 거예요. 주님이 언제 출동하실는지 5분 대기 조처라. 그러면 만반의 준비를 해서 나가는 그 119 소방대원들이나 구조대원들처럼 만반의 전화만 오면은, 벨만 울리면은 준비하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가 항상 허리에 띠를 띠고 로마 군대의 자세처럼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예?
허리를 띠를 잘 띠지 못하면은 일하는 데나 거동하는 데 많이 불편하죠. 옷이 거추장스럽고 막 걷는데도 내려가고 격대가 내려가고 하면 어떻게 걷겠어요? 어? 그러니까 짱짱하게 잘 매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등불을 켜들라는 것이죠. 등불을 켜들라. 35절 하반절에 보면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그랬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우리가 레위기서에서 공부하면은 뭐냐? 성막에 들어가서 등대에 등불을 항상 켜 놓아라 라는 거예요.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성도에게 있어서 이 등불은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열정이 사라지고 기도의 불이 꺼지면은 내 믿음이 지금 점점 침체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불을 붙이고 믿음의 용기와 담력이 생기는 자는 아무리 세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이 환란 일어나여서 더 빨리 갑니다. 이 풍랑 일어나여서 더 빨리 갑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얼마나 많은 역경을 당했습니까? 초대교회 사도들이 그랬고 우리 한국 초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신앙 때문에 가정에서 쫓겨나가고, 저 알고 있는 모 목사님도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가정에서 쫓겨나갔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 새우잠을 자면서 정말로 신학을 공부하고 지금 한국에 큰 교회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응? 등불을 켜들라는 거예요. 등불을. 등대 역할이 무엇입니까? 항구에 등대의 불이 꺼지면 안 되죠. 응? 언제 어느 조난선이 정말로 나타날지 몰라요. 그래서 생명을 구출합니다. 등대에 불이 켜지면 생명을 구출할 수 있어요. 목적지인 항구로 무사히 돌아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 등대교의 역할이 큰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한 사람의 등대예요. 등대. 내가 꺼지면 교회가 꺼지는 거예요. 내가 가정에서 기도의 불이 꺼지면 다 꺼져버려요. 다 꺼져버려요. 그러나 내가 켜 있으면은 파수꾼의 역할처럼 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뭐냐? 서 있으라는 거예요. 앉아 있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35절 또 하반절에 보면 서 있으라, 서 있으라, 서 있으라. 항상 대기 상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는 거. 주님이 부르실 때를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는 거. 서 있어야지. 앉아 있으면 안 되지. 왜 너 거기서 혼자 앉아 있느냐? 왜 원망만 하고 앉아 있느냐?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이가 있는 줄로 알고 항상 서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명령 말씀은 제가 출동하겠나이다 하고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로 예비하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는 예비한 자의 상급이 있습니다. 30절, 38절에 보면은 이제는 완전히 역전이 되는 거예요. 이제 깨어 있어서 주님을 맞이하고 난 후에는, 주인을 맞이하고 난 후에는 주인이 아, 너 수고했다. 너 여기 앉아 있으라 하면서 주인이 대신에 허리띠를 띠고서 그 종들을 이제 대접하는 거예요. 수종드는 것입니다. 37절 하반절 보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이제 바꿔졌어요. 바꿔졌어요. 이제 우리가 예비하고 신부로서의 거룩한 행실을 잘 단정하면서 주님 오시면은 우리가 혼인잔치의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 이러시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 이렇게 했었는데 수고 많이 했다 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면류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응? 예비한 자의 상급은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복을 주신다. 우리는 한 번 가는 인생을 무의미하게 보낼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설 날을 바라보며 값있고 고귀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힘을 잃었어. 이제 할 역할이 없어. 아니에요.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안나와 시몬이라는 선지자가 있잖아요. 주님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탄생해서 세상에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너희를 데려가지 않겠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성전에 나와서 주님 맞이하면서 기도하다가 결국 맞이하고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응? 부름을 받았어요. 깨어있는 종은 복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날과 그 시를 모르지만 준비하고 예비하고 있으면 반드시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고귀한 신분으로 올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에게 복이 있어요. 37절에 보세요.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복이 있으리로다. 반대로 잠자고 있는 성도, 게으른 성도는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책망하겠죠. 반대말은. 칭찬의 반대말은 책망. 복의 반대말은 화가 있으리로다. 화가 있으리로다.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등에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고 깨어 준비하던 다섯 처녀는 친구 혼인 예식에 참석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기름을 좀 빌려줘. 내일 2배로 갚아줄게. 아니 3배로 갚아줄게. 아무리 부탁을 해도 나 쓸 것밖에 없는데?
단원 지하에 거주하는 거예요. 단원 지하에. 여러분에게 있어서 바로 주님 앞에 칭찬과 정말로 존귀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인이 나와서 수종을 합니다. 주인이 나와서 수종. 종은 둘러서예요. 주인을 서비스하고 머리에 먼지가 이마에 날릴 때까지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하는 자가 바로 종이에요. 그런데 입장이 바뀌어졌어요. 야, 내가 너 수고를 알았다. 너 앉아있어라. 주인이 그동안 수고한 종을 알고 반대로 수종을 늘어서 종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했잖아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기려 하고. 우리 주님은 우리가 조금만 수고해도 수고를 하시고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하다가 때로는 실망하고 낙심할 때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해도 누구는 안 알아줄 거야. 주님이 알고 계세요. 왜 모르시겠어요? 주님은 이미 알고 계세요. 저도 다 알고 있어요. 다만 말만 안 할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아서도 뭐라고 합니까? 낙심하지 말지니. 낙심하지 말지니. 너희 수고가 주 안에 헛되지 않는 줄 알미니라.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죽음의 종착역을 달려가고 있어요. 30대에는 30km로 달려가고 40대에는 40km로, 50대에는 50km로, 60대에는 60km로, 80대는 80km로 달려가요. 응? 그 정도로 지금 주님 앞에 설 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알고 또한 인생의 늙을 때를 준비하고 또 죽음을 준비하고 주님 앞에 설 것을 준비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고 또 하나님 앞에 면류관 받기를 예비해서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